흡연과 음주, 운동 부족 등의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스트레스, 우울증과 같은 증상은 대사증후군을 유발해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입니다. 대사증후군의 요인 중 특히 고지혈증은 침묵의 질병으로 불려질 만큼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어려워 심각한 질병을 유발합니다. 이에 따라 질병을 예방하고 고지혈증에 대한 정보를 알리기 위해 부평구 청천보건지소가 고지혈증 무료 건강 강좌를 진행했습니다.
대사이상 증후군을 예방하거나 관리하기 위해서는 막연하게는 알고 있지만 이걸 실, 실제적으로 실천하기는 참 알면서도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지혈증을 어, 바로잡기 위한 그런 영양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그 영양에 관한 전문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이날 강좌에서는 고지혈증 예방을 위한 식생활 유의사항 등에 대해 알려주고 건강 강좌 참여자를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검사를 무료로 실시했습니다. 청천보건지소는 매월 일 회 무료 건강 강좌를 운영해 지역 주민들에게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